나는 오징어게임 이백이 번으로 출연한 배우 박태선이다. 하지만 사람들은 모두 전재준, 아니 박성훈 선배님만 기억한다. 그렇지만 내 친구들이라면 날 알아봐 줄 거야.
와, 와 진짜 전재준 개 씨발놈이 진짜.
친구야, 눈을 떠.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맞아, 씨발 베이비야. 전재준만 쩔었던 게 아니야. 쩔었던 사람 한 명 더 있었네. 누구?
역시 내 친구 준우가.
임시완 개멋있어.
잠시 후 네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.
이 개새끼야!
You can do it, my bro, 태산.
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 옷자락이 보일라.
내가 몇 번이야?
이백이십이 번!
시완 오빠.
나 몇 번이야? 친구들아, 이제 내 번호 잘 기억해 줄 거지? 내 번호는 이백.